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간단하지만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샐러드의 두 가지 주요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맛있는 한 끼 식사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샐러드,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함께 알아볼까요? 1. 풍부한 영양소 공급. 첫 번째 효과는 바로 영양소 보충입니다. 샐러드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이 어우러져 비타민, 미네랄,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. 면역력 강화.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해줍니다. 피부 건강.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들이 피부 노화를 늦추고 활력을 더해줍니다. 2. 체중 관리 및 다이어트 효과. 두 번째 효과는 체중 관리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. 저칼로리 고포만감 샐러드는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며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. 신진대사 촉진. 다양한 채소가 몸의 신진대사를 도와 에너지 소모를 증가시키고 체중 조절에 기여합니다. 이렇게 샐러드는 영양 보충과 체중 관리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건강한 식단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한 끼 샐러드로 맛있고 건강한 변화를 경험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